그리고 둘째로는요, 제의를 바로 즉석에서 얘기 나오자마자 바로 거절하지 않는 특징이 인기녀들한테 있더라고요.
음.
남자분들은 서울대 아니라 하버드를 나와도요, 나는 항상 그래. 조금 여자만큼 영특하지가 않다 그러거든요.
네.
예를 들어 이제 딱 만났는데 마음에 들었어, 여자가.
예.
그래서 막 그 마음에 들면 남자들은요, 마음이 열리면 막 말을 막 이말저말 막 하거든요.
맞아요.
그러면서 이런 얘기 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주말에 뭐 하세요?
음.
영화 본 지 저는 꽤 오래됐는데 이러고 얘기하면 이거를 알파걸들은 그 남자가 마음에 싫으면 완전 촌철살인.
네.
아, 저는 영화 별로 안 좋아해요.
아.
아니면 주말에 저는 회사 나가야 돼요. 주말에 병원 나가야 돼요. 이렇게 하면 설령 그분이 마음에 들었는데 이게 실제 상황이야, 내 스케줄. 그러더라도 그렇게 얘기하면 남자는 거절당했다고 생각하고 상처가 되게 크거든요.
음.
예를 들면 그 남자가 마음에 안 들어도 인기녀들의 특징은 어머, 저도 영화 본 지 오래됐는데 이번 주말은 회사에 나가게 돼서 너무 아쉽네요. 이렇게 코 맹맹 해갖고 하거나, 또는 그 남자가 정말 호감이 갔어.
음. 음. 음.
근데 내가 정말 스케줄이 바빠.
네.
이럴 경우도 마찬가지로 어머, 정말 영화 보고 싶어요. 그런데 요번 주는 안 되거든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
음. 음.
근데 이 여성분들이 똑똑 하다 보니까 거절을 완전히 못 자르듯이 하는 거예요.
음.
의사표현이 알파걸들이 너무 분명해. 그러면 거절당한 이 남자분은 어떨까요?
음.
그 상처난 만큼 우리한테 계속 얘기한다니까. 여자분 매너 없던데요.
음.
성질 장난 아니신데요. 뭐 이래요. 그러니까 우리도 막, 그 여성분 우리가 만나봤는데 안 그런데 이러면서도 매칭을 짤 때 자신감이 좀 겁이 나.
음.
솔직한 얘기로 어떤 후기가 나올까.
음.
그래서 미팅 후기를 좋게 하는 거. 인품이라는 게 내 앞모습이 아니라 뒷모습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거절을 하더라도 또는 내가 마음에 드는데 못하더라도 그거를 잘 엮어서 다음번으로 연결되게 하는 거.
음.
요런 노하우가, 즉 공부는 많이 했는데 요런 게 연애 코드가 없다. 요렇게 해서 참 아쉬운 부분이고요.
음.